그녀의 이름은 수진이었다. 대학 졸업 후 첫 직장에서 바쁘던 나날을 보낸 그녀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주말마다 가까운 시골로 드라이브를 다녔다. 그날도 어김없이 수진은 차를 몰고 도심을 벗어나 산속 깊은 곳 외지인들의 발길이 드문 시골 마을로 향했다. 오후 늦게 도착한 마을은 조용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이른 저녁 식사 준비로 바쁜 듯했다. 수진은 자연의 경치를 감상하며 오래된 돌다리를 건너고 마을 뒤편에 숲길로 들어섰다. 초저녁 미풍이 솔솔 불어오는 가운데 나뭇잎이 사각거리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숲을 걷던 중 수진은 오래된 폐가를 발견했다. 정교하게 지어진 한옥이었지만 오랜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배어 있었다. 창문은 깨져 있고 지붕은 군데군데 허물어져 있었다. 대문에는 금지라고 쓰인 낡은 팻말이 걸려 있었다. 그녀는 그곳이 신경 쓰였지만 호기심을 못 이겨 다가갔다. 수진은 대문의 문지방을 조심스럽게 넘었다. 내부는 어둑했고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그녀는 휴대폰 플래시를 켜서 주위를 비췄다. 벽엔 희미하지만 한자로 된 글씨들이 적혀 있었는데 무언가에 대한 경고처럼 보였다. 너무 오래된 탓에 정확한 내용은 알아볼 수 없었다. 그 순간 뭔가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뒤편에서 들렸다. 놀란 수진은 뒤돌아봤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녀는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며 바깥으로 나가려는 순간 바닥에 놓인 이상한 물체를 발견했다. 그것은 오래된 인형이었다. 거뭇한 먼지로 덮여 있었고 반쯤 찢어진 옷자락은 핀 상태였다. 더욱 섬뜩했던 것은 인형의 얼굴이었다. 흐릿하게 칠해진 눈동자와 서걱거리는 미소는 섬뜩함 그 자체였다. 수진은 인형을 들춰보고 싶지 않았지만 무언가에 홀린 듯 손이 저절로 움직였다. 인형을 집어들자 묵직한 무언가가 바닥으로 떨어졌다. 그것은 바닥에 고전적으로 그려진 작은 그림들이었다. 그림 속에는 인형과 똑같이 생긴 사람들이 그려져 있었고 집안 곳곳을 배회하는 모습이었다. 몸이 떨려오는 것을 느낀 수진은 그곳을 떠나기로 마음먹었다. 서둘러 대문을 나서 밖으로 나왔을 때 그녀는 격한 몸싸움 소리를 분명히 들었다. 그리고 다시 뒤를 돌아보았을 때 대문의 틈새로 무언가 보였지만 그 태도가 인간이라기엔 너무 이상했다. 차까지 돌아오는 내내 수진은 뒤에서 계속해서 시끄러운 발소리가 따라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돌아보면 아무도 없었다. 도로에 서서 가쁜 숨을 내쉬며 그녀는 자신의 착각이라고 스스로에게 반복해서 말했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 수진은 몇 차례 백미러를 확인했다. 마치 누군가 그녀의 차에 함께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다.
이내 돌아왔을 때 그녀는 실제로 뒷좌석에 인형이 놓여져 있는 것을 보고 경악했다. 그 인형은 바로 그녀가 집어들었던 그것이었다. 왜 인형이 그곳에 있었는지 알 길이 없었지만 수지는 그 인형을 치워버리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집에 도착해 인형을 치우려고 할 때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감이 그녀를 덮쳐오곤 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수지는 인형이 있는 쪽에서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고 믿게 됐다. 마침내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수지는 용기를 내어 인형을 치우기로 했다. 그녀는 인형을 박스 안에 집어넣고 차에 실어 자정을 넘기고서야 결국 인형을 깊은 숲속에 묻었다. 이후로 그녀는 더 이상 인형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 하지만 여전히 밤이 되면 당시 마을과 폐가에서 느꼈던 생생한 감정과 소름 돋는 기운이 그녀를 가만히 있지 못하게 괴롭혔다. 그리고 마을의 숲속에서 홀로 자란다는 전설이 그 인형에 대한 이야기가 결국 현실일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상상이 그녀를 찾아왔다. 수지는 그 후 다시는 그 마을에 가지 않았지만 가끔 꿈에서 인형의 미소를 다시 보는 날이면 온종일 찝찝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다. 왜냐하면 그 미소는 마치 자신을 조롱하듯 비웃고 있었기 때문이다. 두 번째 이야기. 서울의 어느 외곽에서 자란 소영은 조용하고 평범한 고등학생이었다. 학교와 집을 오가는 일상 속에서 유일한 즐거움은 밤마다 옥상에 올라가 별을 바라보는 것이었다. 그녀의 집은 작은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어 마을의 불빛이 별빛을 가리지 않았다. 소영에게는 그곳이 그녀만의 작은 우주였다. 어느 날 밤 소영은 유난히 밝은 별이 하늘에 떠 있는 것을 발견했다. 꼭 그녀에게 말을 거는 것 같았다. 그날 이후로 소영은 그 별을 속삭이는 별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매일 밤 옥상에 올라가 그 별을 향해 속마음을 털어놓곤 했다. 친구와의 언쟁, 학교에서의 일들, 그리고 몰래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까지. 시간이 흐르면서 소영은 이상한 경험을 하기 시작했다. 만약 친구와 싸웠던 이야기를 별에게 털어놓으면 다음날 이상하게도 친구가 먼저 소영에게 사과를 했다. 시험 성적이 좋지 않아 걱정하는 이야기를 했던 날은 선생님이 갑자기 추가 보충 수업을 열어 부족했던 부분을 채울 수 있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 별에는 뭔가 특별한 비밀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느 밤 소영은 학교 행사에서 부끄러운 실수를 하고 돌아왔다. 얼굴이 화끈거리는 소영은 옥상으로 달려가 별에게 모든 이야기를 쏟아냈다. 다시는 학교에 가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런데 그날 밤 별에서 달빛보다도 밝은 빛이 소영에게 쏟아져 내렸다. 눈앞이 희미해지고 다시 눈을 뜬 순간 소영은 자신이 낮에 그대로 멈춰 있었다. 행사는 시작되지 않은 상태였고 그녀의 실수는 발생하지 않았다.
혼란에 빠진 소영은 처음에는 꿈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상한 일이 계속되자 별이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소영은 점점 더 별에 의존하게 되었고 작은 실수라도 발생하면 별에게 부탁하여 되돌리곤 했다. 하지만 이러한 행위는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그녀의 주변에 큰 파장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소영이 되감은 사건들로 인해 친구들의 삶이 미묘하게라도 변하기 시작했고 그들의 행동과 감정은 점차 변질되기 시작했다. 서로 간의 오해와 갈등이 심화되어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였던 지은은 소영과의 사이가 멀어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각성을 느껴 속삭이는 별의 힘을 그만 사용하려고 했지만 이미 별은 그녀의 일상의 일부가 되어 있었다. 소영은 점점 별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게 되었고 별은 반복적으로 자신을 더 사용하라고 부추겼다. 그 속삭임은 처음에는 친근했지만 나중에는 날카롭고 강압적으로 변했다. 어느 날 밤 소영은 감당할 수 없는 큰 후회를 하게 되는 사건에 맞닥뜨리게 되었다. 그날 밤 끔찍한 사고를 목격한 후 다시는 별의 힘을 빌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이미 상황은 너무 늦어 있었다. 주변 사람들의 기억이 점점 엉망이 되어가고 자신도 그 사건의 진실을 알 수 없게 되어버린 것이다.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구분할 수 없었다. 별의 이면에 존재하는 검은 의도를 느낀 소영은 그 힘에 놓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별은 이제 소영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다. 소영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별은 점점 강하게 소영의 정신을 뒤흔들었다. 그녀는 결국 베란다에서 밤하늘을 바라보며 별에게 마지막으로 속삭였다. 이 힘이 필요 없어. 이제 그만해줘. 그 순간 별의 빛은 잠시 동안 깜빡이더니 사라졌다. 하지만 그것이 소영에게 남긴 것은 공허함과 혼란뿐이었다. 현실은 되돌릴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고 소영은 그저 얼굴 없는 과거 속에서 헤매는 존재가 되고 말았다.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소영은 자신의 선택을 떠올리며 후회의 눈물을 흘렸다. 잊을 수 없는 그 속삭임은 이제 그녀의 마음속에서 계속 울려 퍼졌다. 그리고 언덕 위 그녀의 옥상은 이제 바람만이 그 속삭임을 기억하고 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인터넷에는 수많은 공포 이야기가 떠돌아다니는데 그중 하나는 설렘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구석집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몇 년 전 한국의 한 작은 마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마을 외곽에 위치한 낡고 오래된 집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 집을 구석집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유는 마을 외진 곳에 혼자 덩그러니 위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비어 있었고 얽힌 소문과 전설 때문인지 집주인을 찾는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 여름방학이 시작될 무렵 서울에서 살던 대학생 민호와 그의 친구들은 모처럼 떠난 여행에서 이 마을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민호는 호기심이 많기로 유명했고 오래된 것과 신비한 것에 매력을 느끼는 타입이었습니다. 그 구석 집 한번 가볼까? 그는 친구들에게 제안했습니다. 친구들은 처음에는 꺼렸지만 민호의 끈질긴 설득에 결국 동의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그들은 구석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황폐했고 문과 창문은 고풍스러운 나무로 덧대어져 있었으며 곳곳에는 금이 가고 오래된 먼지가 쌓여 있었습니다. 더 흥미로웠던 것은 집 주변을 감싸고 있는 짙은 나무숲과 이상하게도 항상 그곳에 머무르는 차가운 공기였습니다. 그들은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실내는 어두웠고 먼지투성이 장소에 오랫동안 사람이 없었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벽에 걸려있는 오래된 사진들과 낡은 가구들은 시간의 흐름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거실 한가운데 놓여있는 고풍스러운 거울이었습니다. 거울은 소름이 끼칠 정도로 깨끗했으며 그들의 모습을 왜곡 없이 비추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거울에 다가가 장난스럽게 포즈를 취하며 친구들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친구의 카메라가 갑자기 작동을 멈춘 것이었습니다. 배터리가 방전된 건가? 하지만 그들의 스마트폰도 다른 전자기기들도 모두 작동 불가 상태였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당황하기 시작했고 한 친구는 이상한 냄새가 난다며 구석에 있는 옷장을 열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수십 년은 좋게 돼 보이는 낡은 책과 이상한 메모들이 잔뜩 들어있었습니다. 메모 내용은 알 수 없는 문양들과 문자로 가득했으며 누군가가 중얼거리는 듯한 문장이 적혀 있었고 내용은 이 집에 얽힌 비밀을 암시하는 듯했습니다. 분위기는 점점 기괴해졌고 그때 거울에서 뭔가가 움직였습니다. 처음엔 그림자가 지나가는 줄 알았지만 다시 보니 거울 속에서 그들의 뒷모습을 뭔가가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눈을 의심했지만 거울 속 그것은 더욱 또렷해졌고 이제는 마치 그들을 초대하는 것처럼 손짓하고 있었습니다. 공포에 질린 그들은 집을 빠져나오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밖에서는 밤이 깊어지며 나무들의 흔들림이 불길한 소리를 내고 창문에는 해묵은 빗방울들이 몽환적인 무늬를 만들었습니다.
그 와중에 거울 속의 존재는 점점 더 명확히 모습을 드러내며 세상의 이치와 다른 언어로 무언가를 속삭이며 그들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들이 어떻게 그 집에서 탈출할 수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민호와 친구들은 오랫동안 이 이야기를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마을 사람들은 현재도 그 집을 멀리하고 있으며 가끔씩 여행자들이 실종되는 이상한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그 집이 다시 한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뿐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전히 한국의 여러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회자되며 새로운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집에 들어가 본 사람은 끝까지 없었습니다.